안녕하세요 여러분. 돌잔치, 결혼, 생일, 집들이 등 특별한 날을 기념해서 선물 준비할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오늘은 특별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 선물을 줄 때도 받을 때도 찐으로 반응 좋은 선물들입니다. 선물을 준비하려면 기념일의 목적에 맞는 목록의 아이템들을 많이 검색해 보실 텐데요. 제가 최근에 이사를 하게 되면서 이사 선물들을 많이 받았는데 아마 이 아이템들이 가장 접근하기 쉽고 호불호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컵이에요. 짜잔! 한 번쯤 보셨을 디자인들의 컵이에요. 살림을 하다 보면 설거지가 밀릴 때도 있고 손님이 올 때도 있는데 정말 수시로 사용하는 게 이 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평소에도 물이나 커피 등 음료를 많이 마시기 때문에 컵 개수가 넉넉하면 참 유용하고 좋더라고요. 저희 집 1등 <laughs> 설거지거리이기도 한데 글라스 잔도 좋고 머그컵도 좋아요. 인테리어 역할이 되게끔 나온 예쁜 컵들도 많기 때문에 손쉽게 선물하기도 좋고 받아도 부담이 없는 품목이에요. 근데 좀 깨지기가 쉬워서 신경 써서 사용해야 됩니다. 이 디자인이 정말 예쁘죠? 두 번째로는 인테리어의 꽃은 조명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그 집의 분위기를 180도 바꿔주는 아이템입니다. 저희도 조명을 선물을 받기도 하고 구매도 하고 구비를 해놨는데 밤에 불 끄고 조명만 켜놨을 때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쁜 조명은 가격대가 너무 높기도 하고 자리 차지가 좀 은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에 놓아야 될지 고민이 되기도 하는 약간 아쉬운 점이 있긴 합니다. 세 번째는 향초예요. 요새는 인센스 스틱과 홀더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향초가 엄청 인기 있었던 것 같은데 유행이 금방 지나가네요. <laughs> 인센스 스틱도 향이 다양하고 자리 차지 많이 안 해서 굉장히 좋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무래도 이게 불을 붙여 태우는 거다 보니까 미세먼지도 많이 나고 호흡기 쪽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인터넷에도 찾아보니까 환기를 굉장히 잘해줘야 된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아이 있는 집 혹시나 모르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는 탈취제입니다. 집 냄새에 예민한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데 저도 하나 선물 받았거든요. 짠! 편백향으로 받았는데 굉장히 상쾌하고 좋습니다. 케이스도 정말 예쁘고 수시로 사용하기도 좋아요. 근데 향이 생각보다 오래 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오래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향이 오래 가도 머리가 좀 아프려나요? 마지막으로 실용적이고 가성비 있으면서 집안 분위기도 바꿔줄 수 있는 아이템, 바로 짜잔! 수건입니다.
각 가정마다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품이죠. 소금만큼이나 내 몸에 직접 닿고 수시로 사용하는 아이템인데 관리 따로 안 하시고 그냥 오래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집마다 답례품 수건 없는 집이 없잖아요. 좋은 수건으로 답례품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냥 적당한 가격에 중국산 수건 돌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질이 정말 다르니까 내 피부 건강도 챙기고 집안 분위기 바꾸는데도 좋은 수건을 강력 추천합니다. 원하는 문구나 그림을 자수해서 선물하거나 구매하고 싶으면 아래 링크 클릭해서 자수 내용이랑 연락처 남겨주세요. 바로 무료 견적 내서 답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짜잔! 저희 아이가 직접 그린 그림을 자수친 거예요. 종이 비행기 팬이라서 그때 했는데 너무 예쁘죠? 요렇게 색상도 여러 가지로 할 수 있고요. <laughs> 지금 요거는 주방 타올에다 자수를 놓은 건데 굉장히 주방에서도 쓸모 있고 좋습니다. 볼 때마다 그냥 아이가 아유 참 어떻게 이런 걸 생각을 했지 뿌듯하기도 하고 좋아요. 정형화된 샘플 몇 가지로만 자수가 되는 게 불편하셨거나 요청 날짜에 맞지 않게 배송받아서 불편한 적 있으실 텐데, 근데 저희는 합리적인 가격에 고객님들 니즈에 맞춰서 진행합니다. 방금 보셨듯이 내 아이가 그린 그림, 특별한 날, 추억하고 싶은 날 뭐든 가능해요. 저희 지금 유튜브 진출 기념으로 기본 자수비 할인 중이에요. 이번 기회에 새 수건에 이쁜 자수 놓고 집안 분위기 한번 바꿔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행복한 하루 되세요.